이번 칠 수 있을까? 여기도 안 된다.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. 치직이 언제 정식으로 오픈할까요? 나도 한번 거기서 방송 해보고는 싶긴 한데. 그건 맞는 말이긴 한데. 2월에 정식 오픈이랬나? 와, 여기 개판으로 치네. 난 생각보다 의외의 인물도 아프리카를 생각하고 있더라고요. 그거 말하려 했던 거 아니야? 하, 이번 칠 수 있을까? 아니야? 오케이.
C Segasem. C Segasem. C Segasem. C Segasem. C Segasem. C Segasem. C Segasem.
じゃあみんなでいくよ。
C Segasem.
せーの。
C Segasem.
C S G S G M C S G M C S G M
Fight the music. 헐, perfect
C S G M.
Nice.